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정윤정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자니?
몰라요.
윤정아. 정윤,
아, 잠깐 실수.
야, 누가 방 혼자 놨어?
죄송합니다. 저, 저예요.
왜?
어쨌든 오늘의 할 게임입니다.
내 거 볼까? 정우성. 할머니 거 볼까?
잠깐만요. 이제 됐습니다.
이게 하면서 그냥.
자, 저는 휴대폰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터치해서 일단 아까 B 쪽에 있던 걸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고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탄창같이 생긴 거 있죠? 이것은 일단 어 아마 처음에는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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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 원이 있을 거예요. 그 백 원으로 차, 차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라색만 나온다면 총이 뽑힙니다. 만약 별이 나온다면 세 개 다예요. 총 칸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돈을 어 자동차 그 표시가 있으면 어 그걸로 어 그거 눌러서 옆에 백 그걸 여기 여기 돈 모양 있죠? 저걸로 할 할 수 있고 제가 좀 키웠습니다. <laughs> 이, 제가 약간 키워놨고 현질 안 했어요. 그리고 제 동생은 제 동생은 어 뭐하냐면 어 픽살 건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찰한테 잡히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뭐 퀘스트 같은 건가? 이런 건 안 보이지만 어쨌든 이러면 이런 이 상자 떠요. 여기 상자 모양 밑에 회색 이거 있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백 이렇게 얼마씩 떠요. 조금씩 뜰 수도 있고 이렇게 여기 위에 돈 모양 뜨죠? 막 백 원 넘으면 이렇게 돈과 차 모양 이걸 눌러서 이렇게 여기 백 이거 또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 이런 걸 뽑을 수 있습니다. 전 이게 나왔네요. 어, 이게 전 이거 나왔습니다. 약간 시끄러울 수 있는 거 주의하세요. 제가 조금 더 소리를 낮출게요. 여기 집 모양에 눌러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어요. 여기 있네요. 여기 옆으로 가서 무기 나오면 이렇게 무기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디 있어? 어, 여기 이 무기 씁니다.
어, 잠수함 생겼네.
응. 어, 이걸로 이렇게 막 하다 오겠.
그럼 배로, 배로 갈 수 있다, 배로? 바다로.
아니, 아, 배같이 생겼다고 배, 어, 물 위로 가지 마세요. 죽으니까.
추위와 바람 속에서도 우리 선수들의 열정은 뜨겁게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어, 저 안 눌렀는데 갑자기 버그 생겼다.
지금까지 강릉에서 연합뉴스티비 차지연입니다.
네, 전 세계에 관심을 받고 있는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이 어제 올림픽 무대에 데뷔를 했습니다.
어, 잠깐만, 버그 생겼습니다. 어, 이게 가끔씩마다 전 버그가 걸릴 때가 있어가지고.
네, 스위스와의 첫 경기에 나섰고요. 결과는 좋지 못했습니다. 강릉에서 김동혁 기자입니다.
이게 버그가, 어, 이렇게 되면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한반도를 품에 안은 선수들이 빙판에 들어서자 만원 관중으로 가득 찬 관동 하키센터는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이게 근데 게임이 두 종류예요.
올림픽 역사상 최초의 남북 단일팀을 이끌고 있는 셋업 원 감독은 정수영과 김은향, 황춘순 등 북한 선수 세 명을 출전 명단에 넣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총이 있잖아요, 제 거는. 하지만 총 없이 그냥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알겠죠?
올림픽 데뷔전에 나선 단일팀은 세계 랭킹 육 위이자 소치에서 동메달을 땄던 스위스를 상대로 초반 대등하게 맞섰습니다.
그리고 이게 영어여서 뭔진 저도 몰라요. 제가 열 살이어서.
하지만 세계의 벽은 높았습니다. 스위스가 자랑하는 특급 공격수 알리나 밀러에게 일 피리어드에서만 세 골을 내주며 끌려갔습니다.
아, 웬, 왜, 이거 버그가 아니에요. 한번 보니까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였습니다.
이 피리어드에도 흐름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밀러에 이어 헤베 스텐츠가 연속골을 넣으며 단일팀의 추격 의지를 꺾었습니다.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였네요.
단일팀은 삼 피리어드에도 두 골을 허용하며 영 대 팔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얘가 눈밭이잖아요.
정말 많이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점수 차이가 큰 거에 대해
어, 근데 잘 움직일 수가 없어요.
실망한 건 사실이고요. 하지만 두 게임이 남았기 때문에 그 두 게임에 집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으아! 어, 이 총 쓰, 이거 안 쓸게요.
스위스가 날린 유효 슈팅은 모두 쉰두 개,
너무, 이거
약해.
단일팀은 여덟 개밖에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약한, 너무 이거 움직이는 게,
내용과 결과에서 모두 패한 만큼 정신적으로
너무 약해 빠졌습니다.
이거 우성이 말입니다.
얼마나까지 회복하느냐가 단일팀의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하. 너무 약해.
단일팀은 하루 휴식을 취한 뒤 월요일 스웨덴과 이 차전을 벌입니다.
이거 보는 사람은 너무 쓰레기입니다.
강릉에서 연합뉴스티비 김종열입니다.
아, 이거 우성이는 개쓰레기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이 평창 동계올림픽
아니야.
이게 아예 자체가, 아예 자체가 그거네요.
데뷔전에서 영 대 팔 패배하는 아쉬운 결과를 냈지만 외신들은 단일팀의 활동을 특별한 의미를 또 부여를 했습니다.
미끄러지네요. 전 눈밭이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에이피통신은 저조한 결과가 관중의 응원을 막지 못했고 경기의 중요성을
일대일, 일대영,
제가 쓰던 차로 쓸게요.
감소시킨 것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 빰빠라빰빰빰
중국의 신화통신도 단일팀이 스위스팀을 졌지만 십팔만 명의 마음을 얻었다면서 경기는 졌지만 평화가 이겼다고 보도했습니다.
제가 쓰던 차를 쓸게요. 쓰던 차. 여기 있다. 내가 쓰던 차.
빰빠라빰빠라빰빰
에이에프피통신 역시 단일팀이 남북
이 차를 쓰겠습니다. 이 차.
빰빠라빰빠라빰.
위한 역사를 만들었다면서 비록 졌지만 두 코리아 간 화해를 위한
이거 제 말 아니에요? 형아 말이에요.
옆에,
빰빠라빰
이례적인 순간을 이끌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됐습니다.
빰빠라.
네, 남북 단일팀의 역사적인 첫 경기에서 북한 응원단도
짜자자자자자자.
어쨌든
함께했습니다.
화려한 율동과 독특한 소품으로 다양한 볼거리를 배치하면서 열띤 응원전을 펼쳤습니다.
저기 앞에 있는 저 버스 같은 거 있죠? 저거는 부딪히면 터집니다.
이지성 기자입니다.
이렇게.
뭐가 터져?
시작했는데 바로 죽고요. 오케이. 이렇게 그럼 차도 이렇게 기차에 부딪혀가지고 저기 터널로 가시면 죽게 됩니다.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의 역사적인 첫 경기가 열린 관동 하키센터에 평창도가 울려 퍼집니다.
얘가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속도. 으아!
경기장 곳곳에 나뉘어 앉았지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눈동작은 일사불란합니다.
헛다스. 이렇게 이어 여기 저기 터널 보이죠? 저기 터널은 그 기차 터널이 아니기 때문에 죽진 않을 겁니다.
북한 응원단의 등장을 신기한 듯 바라보는 관중들의 시선도 잠시뿐.
이렇게 튕겨나가기죠. 어, 어, 엄청 엄청 튕겨나요.
우리 선수가 탑을 몰고 달려갈 때마다
튕겨요.
이야, 이야,
그러면서
커지는 응원의
이.
이렇게 연기 같은 거가 나잖아요.
목소리에는 만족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러면 어, 곧 있으면 막 붉은 불, 막 검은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여러 가지 색 나오면서 터지게 됩니다. 터지면 자동으로 죽어요. 이렇게
북한
터지는 공개구다.
되고 저는 진짜 아주 살짝 키우고 오겠습니다.
응원단은 화려한 율동과 함께 독특한 소총을 준비해와 다양한 볼거리.
불고 있습니다.
하다가 하다가 죽었습니다.
몸이 더욱더 미끄러졌을 텐데요. 지금 중부지방 곳곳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하다가 죽었고요. 여기 위에 숫자 보이죠?
오늘 낮 서울 영하 이 도, 춘천이 여다 영하 사 도까지 오르는 곳이 예년보다 춥겠습니다.
점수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왼쪽, 왼쪽 왼 위에 따, 왼, 왼쪽 있죠?
그리고 이번 주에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누그러지기 때문에 바람이 좀 날리면 크게 춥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왼쪽 왼, 맨 위를 보면 점수가 있어요.
대체로 맑은 날이 많을 것으로 현재 내다보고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다만 추위가 이어지는 모레까지 서쪽 지방 곳곳에 또 많은 눈이 예보됐습니다.
어, 이렇게 넘어지면 아마 좀 기다리다 보면 자동으로 쓸 수가 있을 텐데 전 경찰 때문에 죽었어요.
우선 내일까지 제주 산지로는 최고 이십 센티미터, 충청도 호남 쪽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의 적설량이 예상되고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역에서도 으로 서쪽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저녁이면 전국 다 추가되겠습니다.
아, 잠깐 죄송합니다. 어쨌든 다시 할게요.
한편 제주 동해안 쪽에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니까 시설물 관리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와, 이거 봐봐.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영하 이 도, 강릉 영상 일 도, 대구와
일단
이거잖아.
광주가 이 도까지 올라 전반적으로 어제보다 낮은 편 보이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거 속도 얘가 제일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결은 다리지면상에서 사에서 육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저한테는. <laughs>
바람도 강해 조심하시고 있습니다.
그 대신 회전력이 약간 아쉬워요.
날씨 날씨였습니다.
한참
약간 약해.
네, 일요일 오후 두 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얘가 약간 미끄러지는 느낌이랄까? 그래요. 이렇게 물에 빠지면 경찰이 죽어요.
세계에서 가장 멋진 이 축제는 훗날
아마 제 생각인데 차, 차마다 성능이 다 달라요. 이렇게 빠른 차는 제, 저한테는 얘예요.
동계올림픽이 당신의 후기를 남겨주세요.
얘가 저한테 제일 빨라요.
Excellence in Flight.
이렇게 물에 빠지면 자동으로 죽는, 죽습니다.
열정과 발명은 빅 아이디어를 만듭니다.
죽는 클래스.
디테일에 대한 신념이 빅 아이디어를 현실로 바꿉니다.
순간 봤습니까? 아까 전에 그 중형차 있어요. 저기 위에 그 별 뜨면 별, 별이 아니라 그 무슨 태극기 같은가?
스마트 글라스의 실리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처럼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은 증강현실을 통해 현실이 됩니다.
어쨌든 그것들 뜰수록 더 강한 경찰들과 경찰차, 경찰 헬리콥터들이 옵니다.
고객들이 세상의 모든 차이는 디테일로부터, 디테일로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지만 중형차가 주, 그 가운데짜리 그 차가, 경, 경찰차가 여기 제 그 미사일 있어요. 그 테슬라건 그거를 맞으면서 점프되면서 이쪽으로 회오리하면서 여기 땅 이쪽으로 왔습니다. 참 대단하죠? 참 대박이네요.
성공하는 기업의 디지털 비즈니스 역시
살고 싶었나 봐요.
어쨌든 계속
함께 만듭니다. 컨설팅으로
하고 싶은데 제 거 어딨죠?
디지털로 혁신을, 테크놀로지로
아, 여기 있네. 이렇게 집에 낄 수도 있어요. 집, 으, 저기 랜덤 박스예요. 저게 lucky lucky block 말고
높입니다. 기업의 디지털 비즈니스
뚜르르 어 빵야. 제가 이거 한번 실험해보고 싶었는데 딱 됐네요. 과연 쐈을 때 죽으면 어떻게 될지, 안 쏴지나 쏴지나 한번 실험해보고 싶었는데 실험 성공? 이제 다른 게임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언더웨어는 기저귀향에 비해
이 게임 이름은 로블록스 신타이쿤입니다.
차가운 몇 번의 소변도 빠르게 흡수해서 보송보송하고 통풍성이 뛰어나서 피부 진물을 걱정도 안심이죠.
로블록스 가면 비밀번호가 필요해요. 전 비밀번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동영상이 어 뭐가 있냐면
디펜디 안심 플러스 언더웨어로 부모님의 삶에 안심을 더하세요.
어 저기 블랙홀 집이 있네요. 근데 잠깐만요. 저기 제 뒤에 저기 불! 불! 제 옆집 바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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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fire! Fire! What the fuck! Fire! Fire 집의 그 신입니다. 파이어 신. 그 불의 신, 불의 신. 불의 신 이름이 뭐였죠? 저도 까먹었네요. 잠깐만, 저건 침 뱉어요! 제가 이미 이걸 예전에 해봐가지고 저거 수박씨 뱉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화염, 화염.
저거 맞으면 불 엄청 붙, 뱉, 어, 엄청 뜨겁니다.
엄청.